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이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입춘이죠. 예, 이제 또 봄을 알리는 입춘인데 이번 주 또 날씨가 엄청 추워진다고 합니다. 건강관리들 잘 하시고요. 또 연휴 지나고 예, 새로운 또, 어, 월요일 예, 활력을 가지시고 또 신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오늘 행운의 컬러는 예, 초록 컬러입니다. 예, 참 봄을 알리는 예, <laughs> 새록새록 또 예, 이 눈이 맑아지는 초록 컬러를 나의 행운의 컬러로 잘 적용하시면 좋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예, 오늘은 내 생각과 내 느낌과 내 판단대로 무언가 결정하고 선택하신다면 후회하지 않는 판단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만큼 지금 나의 머리가 맑아져 있다라는 거고요. 오늘은 주위 사람, 예, 누군가 조언보다는 내 느낌, 내 안에 어떤 올라오는 소리를 좀 듣고 예, 결정하고 뭔가 진행하셨으면 또 그게 행운이 불러오는 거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지금 노력하고 정성 들이고 있는 거 아마 작년부터 계속 진행형으로 노력 계속 하고 오시는 거가 있을 겁니다. 오늘도 노력하고 어, 마음으로 정성을 들이건 행동으로 아니면 나에게 지금 주어져 있는 상황이 있을 겁니다. 그거로 예, 마음속으로 간절히 간절히 계속 노력하고 정성 들이고 바래고 하시라는 거죠. 그럼 조만간에 또 예, 추가로 아마 어, 이, 삼 개월 안으로 예, 무언가 어떤 결실이 예, 온다라는 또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뱀띠님부터 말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 예, <laughs> 뱀띠님들, 예, 아주 이게, 예, 음, 뱀띠님들, 예. 아, 오늘 금전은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큰 변화 들고 날고 하는 건 없고요. 그래도 안정적으로 금전이 흘러가니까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좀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셔도 되고요. 혹시 이동수나 어, 이직, 변동, 예, 어떤 변화 가지지 않는 거가 마음도 편안하고요. 또 금전에 있어서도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용띠님들, 어, 폭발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지금 마음속으로 무언가 답답한 느낌들이 많고요. 화가 지금 많이 화병이 날 것 같습니다. 지금 화가 나고 속상한 거 지금 터트리세요. 예, 누군가 대상이 있다면 나 이렇게 속상이 화났어 얘기를 할 필요가 있고요. 어, 이제 앞 그 전에, 예, 어제까지 또 오늘 많이 참아서 힘들었던 부분들 이제 오늘부터, 예, 또 이후 미래에는 참는 거, 상대방 배려하는 거 너무 하지 마십시오. 네, 상대가 알아주지도 않는 거, 일방적인 어떤 베품, 예, 배려. 음, 나는 지금 화가 나 죽겠는데, 근데 아마 용띠님들께서는 또 내가 한번 또 참고 그냥 넘어가지 이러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너무 참고 배려하는 거, 어, 일단은 내, 예, 건강, 어, 스트레스 받는 거, 예, 생각해서 일단 나 자신의 어떤 편안함을 먼저 이제부터 오늘 생각하시기 바라고요. 어, 토끼띠님들, 예, 심리적으로 마음에서 어떠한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갈등은 상대하고 부닥치는 갈등이 아니고요. 내 마음에서 갈등이 생깁니다. 어, 저 사람하고 나하고 뭐가 안 좋은 거 아니야? 저 사람이 나를 안 좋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 뭐 하는 일에 있어 이게 약간 부정적인 생각. 예, 나 안에서 내 혼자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갈등들 마음에서 일어난다면 싹둑 잘라서 긍정의 메시지로, 아, 이런 갈등, 아, 저 사람 나 싫어하지 않을 거야. 어, 나에게 안 좋은 생각 가지는 거 아닐 거야. 이렇게 좀 생각을 갈등인 거를, 예, 이렇게 내 스스로 좀 없앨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에서 갈등이 일어나면 그 갈등은 계속 커져서 나를 굉장히 힘들게 할 수가 있으니까요. 갈등이 생기면 그 갈등은 싹둑 잘라버리시고요. 범띠님들, 주위에서 나를 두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샘을 내는 거죠. 예, 왜 그럴까요? 샘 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뭔가 부러우니까 그런 겁니다. 그렇지만 정작 우리 범띠님들께서는 속상하죠. 예, 이 시기 질투가 굉장히 무섭거든요. 예, 나에게 스트레스를 많이 적용이 되는데 이때 시기 질투는 무조건 무시하세요. 예, 너네들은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하세요. 나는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과감하게 그 시기 질투 그런 것들은, 예, 무시할 수 있는 또 오늘 시기 질투가 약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소띠님들 건강 스트레스 받는 거 오늘 좀 잘 챙기시라고 합니다. 예, 내가 지금 어, 건강이 어디가 안 좋다 그러면 충분한 휴식도 취하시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받는 것도 좀 내려놓으시고 무조건 오늘은 내 건강, 건강이 첫 번째라고 또 생각하시면, 예, 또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 어, 쥐띠님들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린다. 오늘 쥐띠님들은 마음을 좀 편안하게 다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내가 내 마음 다스리는 거 다스려 오셨습니다. 계속. 그런데도 이 마음이 또 금방 또 와르르 무너지는 거가 예, 힘들죠. 예, 오늘도 어쨌든 내 마음이 좀 편안하고 예, 평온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그런 하루 되시고요. 돼지띠님들에게는 오늘 연애운의 흐름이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인기가 많아지고요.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 거죠. 부부님이나 커플분들 그동안 관계가 지금 좀 안 좋고 서로 약간 서운했던 분들 예, 앞으로 서서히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고요. 이별수 없습니다. 예, 그리고 싱글분들은 내가 관심이 있건 없건 관심이 있다면 누군가를 이렇게 어떤 자리에서 또 소개팅에서 만나보시는 것도 좋은 하나의 어떤 생활의 활력이 연애운의 열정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리고 부부나 커플분들 이별수 없습니다. 어, 개띠님들 과거에 많이 나간 돈들, 떠난 사람들, 어떤 아쉬운 미련들이 예, 문득 생각이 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과거에 대한 어떤 아쉬움, 많이 나간 돈들 이제는 좀 과감하게 마음에서 훌훌 털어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현실, 앞으로 지금 내 옆에 금전의 희망과 좋은 사람들의 희망과 일의 좋은 어떤 흐름들이 지금 많이 지금 내 옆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과거에 집착해 있다 보면 현실적으로 눈앞을 내가 직시해서 예, 볼 수가 없고요. 그 금전 들어와 있는 거 좋은 어떤 인간들, 아니, <laughs> 인간관계, 예, 일적인 좋은 흐름, 예, 그걸 이제는 빨리 내 걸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닭띠님들, 예, 그동안 약간 열정이 다운되어 있었고 뭔가 슬럼프에 빠져 있었고 일에 대한 집중이 안 됐던 분들, 예, 오늘은 뭔가 집중이 좀 되고요. 뭔가 좀 몰입할 수 있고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 창의력이 무궁무진하게 머리에서 예, 올라오는 생각이 창출되는 그러한 하루입니다. 예, 오늘 공부하시는 학생분들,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또 무언가 어떤 집중을 요하시는 분들은 예, 가만히 책상에 앉아서 좀 무언가 집중하신다면 그에 따른 성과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원숭이 띠님들, 아까 조언의 메시지에서도 이 Empress, 네, 대지의 여신 카드가 나왔죠. 이 카드가 요즘에 참 요 올 한 해 들어서 많이 나오는 겁니다. 아마 작년부터 계속 몇 달 동안 지금 거의 일 년 가까이 예, 어떤 거에 노력하고 정성 들이고 진행해오는 바가 있을 겁니다. 그게 이제 서서히 어떤 결실을 맺기 위해 지금 결과를 나에게 이제 다가오게 하는 그런 시점이니까 오늘도 계속 예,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시라는 메시지고요. 이 카드는 또 다른 의미로 임신 카드로도 적용이 됩니다. 가족 중에 뭐 아니면 본인이 또 주위 지인 중에 아이를 예, 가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아이를 또 가져도 어, 가지는 그 계획을 세워도 예, 좋은 아이 예, 자연분만 어, 할 수 있는 또 그런 임신 카드로도 적용이 되고요.
양띠님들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예, 오늘 양띠님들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배려하고 포용하고 안아주고, 예, 나는 좀 짜증이 날 것 같습니다. 예, 베푸는 사람 베풀고 받는 사람 받기만 할까 속상할 수도 있고요. 좋은 일 해주고도 또 안 좋은 소리 들을 수도 있는, 네, 이러한 어떤 메시지인데 이게 지나고 나면 귀의 눈으로 돌아옵니다. 세상에는 공짜가 없고 다 돌고 돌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많이 베풀, 베풀고, 네, 배려하고 포용하고 안아주고 있는 거 오늘도 그냥 배려하고 포용하고 안아주십시오. 네, 그 흐름이 어, 지금은 그래도 내가 뭔가 낫기 때문에 베풀라는 거거든요. 베푸는 또 그런 흐름이고요. 좀 짜증나고 속상하시더라도 베푸시고요. 조만간에 아마 이게 귀의 눈으로 또 다 돌아올 것입니다. 말띠님들 법카드 오늘은 냉정하고 냉철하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예, 일에 있어도 대인관계에 있어 확실한 거가 좋습니다. 흐지부지 우유부단한 거, 내가 이런 얘기하면 상대가 좀 싫어하지 않을까 이러한 마음으로 얘기를 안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오늘은 해야 됩니다. 나 이거 싫어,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없어, 이렇게 정확하게 yes, no를 상대방에게 전달을 해줘야 내 마음도 편하고요. 또 내가 슬럼프에 빠지지, 또 지치는 상황이 오지가 않습니다. 좋은 거, 예, 감정적인 흐름 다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이성적인 냉철함, 냉정함이 오늘은 나에게도 좋고요. 주위 어떤 또 흐름, 예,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그 내가 냉정하게 판단해서 어떤 상대에게 보여주는 거가 또 좋은 흐름으로 이후에 갈 것입니다. 음, 이번 주도 되게 춥다고 했습니다. 예, 건강관리 또 각별히 잘 하시고요. 지금 아프신 분들도 빨리 케어되시길 바라고 늘 건강하시고요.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예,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